지진이다! 지진이야! 양재원이 헬기를 탔다고? 백강혁이랑? 설마 백강혁이 내 제자를 탐내는 건 아니겠죠? 양재원이 걔가 보통 잘해. 한국대학교 의대 전학기 장학금에 부동의 전체 수석 절대 안 뺏겨! 내가 먼저 침발랐다고! 에이! 이 찻잔 고려청자야. 이 잔에 마시면 맛이 달라. 우리 은사님께서 네 제자에게 물려주거라 하셨는데 오늘에야 그 임자를 만난 것 같아.
저요?
너요.
교수님, 이 찻잔 주인은요, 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.
이거 고려시대 거야. 고려청자. 고려청자 몰라? 고려청자.
저요, 외상외과 가겠습니다, 교수님.
죄송합니다. 양재원!
항상 건강하세요.
재원아! 안 놔? 이거 만지지 마! 만지지 마! 어딜 만져.
이 사람이. 아이, 그 찻잔 짝퉁 같은데.
무슨 소리야? 알지도 못하면서!
내가 이런 거 잘 볼 줄 아는데, 어? 고려청자는 이런 문양이 없어요.
어이! 어이!
인사동 가서 감정받아봐. 짝퉁.
짝퉁!
백 교수님께서 말씀 전해달라고 하십니다. 그 찻잔 고려청자 맞다고 하시네요.
아!